오늘은 애들 옷 정리할 게 너무 많네. 아, 힘들어. 이제 빨래는 끝났고 이불 정리도 끝났고 맞다, 책 정리도 아직 남았잖아. 빨리 하자, 빨리. 할 게 많다. 아유, 책은 정리해도 끝이 없어. 아니, 애들이 책을 좋아하는 건 좋은데 책 정리가 잘 안 된단 말이지. 오늘따라 책 진짜 많이 읽었네, 우리 아이들. 아, 힘들어. 책 정리 끝났으니까 이제 또 아, 화장실 청소가 남았잖아. 빨리 가보자!
아, 정말, 아, 정말, 정말. 아, 배 아파. 어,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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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귀신, 귀신.
뭐? 여보, 무슨 귀신이야. 나 지금 화장실 청소하는 거 안 보여?
뭐, 뭐, 뭐야? 여보였어?
아, 나지. 그럼 누구야? 화장실 청소하고 있는데 귀신이라니. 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들지?
힘들다고? 왜?
음, 집안일이 너무 많았는지 몸도 쑤시고 다리도 아프고 청소는 끝이 없어.
여보, 원래 집안일이 힘든 거야. 뭘 그거 정도 같다 그래.
여보!
뻘둥이들, 오늘따라 무시무시한 아내가 조금 힘들어 보이는 것 같아요. 아까 청소할 때도 보니까 안색도 좀 안 좋고 어깨도 아프고 팔목도 아픈 것 같더라고. 아이들 보랴, 집안일 하랴, 또 우리 컨텐츠도 같이 하랴. 확실히 무시무시한 아내가 바쁘고 힘이 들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짜잔! 여기 보시면 봉투에 만원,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이 각각 들어있는데 무시무시한 아내에게 이거를 뽑으라고 한 다음에 무시무시한 아내 혼자 자유롭게 쓰도록 해보겠습니다. 과연 무시무시한 아내는 어떤 봉투를 선택하게 될지 기대해보시죠. Let's go! 여보, 지금 또 집안일 하는 거야?
어, 집안일은 끝이 없어, 여보.
아, 여보 진짜 힘들겠다. 고마워.
근데 왜 무슨 일이야?
여보가 오늘따라 좀 힘들어 보여서 내가 컨텐츠를 하나 준비했지.
컨텐츠?
그래.
무슨 컨텐츠?
여보를 위해서 준비한 소정의 상금이 있거든? 그거를 여보가 하루 동안 마음대로 쓰게 해줄 수 있는 거야.
마음대로?
그래.
<gasps> 너무 좋다!
근데 그냥 주면은 재미가 없잖아. 그래서 내가 네 개의 봉투를 준비했지.
어? 잠깐만. 만 원? 십만 원?
그래, 이 봉투를 여보가 보지 않고 무작위를 하나를 골라서 뽑은 금액을 자유롭게 쓰면서 오늘의 힘듦을 좀 풀어보는 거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그럼 우리 바로 뽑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 봉투의 순서를 바꿨으니까 여보가 한번 뽑아봐.
기대돼! 그러면 십만 원이 나와도 나 혼자 쓰라는 거야?
아, 당연하지 여보. 하지만 만 원이 뽑힐 수도 있다는 사실.
어, 긴장되는데. 잠깐만, 남편이 여기 끝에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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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집중!
그냥 화끈하게 뽑아봐.
화끈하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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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진짜 뽑을 거야?
아, 수상해. 왠지 이게 만 원인 것 같은데? 왜냐면 당황했잖아. 그걸 뽑으면 일부러 당황한 척을 하는 것 같고, 이건 또 애써 덤덤한 반응이네.
어, 어, 어.
이걸로 봤을 때는 이 돈이 제일 큰 금액이기 때문에 반응이 미지근한 거야.
여보, 지금 나까지 긴장되잖아. 빨리 뽑아.
뽑는다, 뽑는다, 뽑는다. 이거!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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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이거 뽑은 거지?
봐도 돼?
봐도 되는데 놀라지 마.
네. 이게 뭐야? 만 원? 아니 그 많은 것 중에서 이게 만 원이었어? 아 뭐야 여보.
아,
아니 근데 왜 만 원 뽑으려고 이렇게 손했을 때 왜 아무런 반응을 안 했어? 나를 위해서 준비했다면서 그러면 제일 많은 금액이 있을 때를 알려줬어야지. 이거 콘텐츠를 위한 거 아니고 나를 놀리기 위한 거네.
아니요 여보. 여보를 위한 거고, 그리고 뻘둥이들도 재밌으면 여보도 좋은 거 아니야?
안 그래도 나 지금 진짜 몸 쑤신데. 맞아요 맞아요. 뻘둥이들이 좋다면 저 역시 좋아요.
역시 무시무시한 아내.
아니 뻘둥이들이 좋으면 나도 좋은 거지. 그럼 여보, 이 만 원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 된다는 얘기야?
응, 여보 하고 싶은 거 자유롭게 한번 해봐.
그럼 이것도 해?
아니 아니 그건 아니지. 여보 이제 뭐 할 거야 만 원으로?
만 원으로? 아, 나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우리 맛있는 거 먹자.
좋아 여보, 나도 밥 안 먹었는데 우리 보쌈 먹자.
어!
보쌈.
내가 시켜줄게. 잠깐만. 보쌈은 만 원으로 잴 수가 없어요. 내가 다른 거 한번 찾아볼게. 짜장면 팔천 원. 어, 마라탕, 마라탕. 마라탕 만 이천 원. 햄버거, 햄버거. 프랭크버거를 먹을까? 칠천오백 원. 야, 뭘 먹을 수 있는 거야? 아, 잠깐만. 배달음식 못 먹겠는데? 생각보다 다 비싸. 만 원으로 사 먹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고. 아, 맞다! 내가 요즘 무인 간식점이 생긴 걸 봤거든?
무인 간식점?
어! 거기 보니까 뻘둥이들 나이대에 많은 친구들이 많이 오더라고.
오, 신기하다. 나 한 번도 안 가봤어.
나도 안 가봤어. 우리 오늘 처음으로 거기 가볼까?
오, 괜찮겠다. 거기 가면 만 원으로도 충분히 살 수 있나?
어, 가봐야 알지. 한번 가보자.
오케이.
무인 간식점으로 같이 가볼까요? 여러분, 제가 무인 간식점에 왔거든요. 이 만 원으로 맛있는 간식을 사보도록 할게요. 배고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여러분, 제가 만 원 안으로 다 샀어요. 구천구백 원 들었거든요. 빨리 집으로 가볼게요. 자, 제가 한번 이 음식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을 것 같은 걸 다 갖고 왔거든요.
근데 이걸로 배가 찰까?
아, 그래서 내가 피자랑 치킨도 사왔어.
어디 어디? 피자랑 치킨이 어딨어?
피자랑 닭다리 치킨! 과자로도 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 내 상황에선 얘네가 나에게 딱이야. 지금 먹어보겠습니다. 어, 토마토 소스 냄새가 엄청 많이 나네. 벌집 피자니까 이렇게 구멍이 숑숑숑숑. 음, 정말 눈 감고 먹잖아? 내가 지금 방금 피자를 한 입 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맛있어. 내가 치킨도 사왔어. 근데 난 치킨 중에서 닭다리를 가장 좋아하거든? 그런데 웬걸? 닭다리! 여보, 치킨, 치킨 나왔습니다. 뜨거, 뜨거, 뜨거. 어, 뜨거, 뜨거, 뜨거.
어, 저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오, 너무 뜨거, 너무 뜨거.
<laughs> 이렇게 먹어야지 진짜 치킨인 것 같은 느낌이 나지. 빨리 뜨겁다고 해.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치킨이라고 하기에는 닭맛은 나진 않지만 딱 후라이드의 그 맛인 느낌이 나긴 하네. 난 지금 피자도 먹었고 치킨도 먹었어. 이제 간식을 먹어볼 차례야. 저는 마라탕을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여러분 먹어본 적 있어요? 무슨 맛일지 진짜 궁금해. 아, 이렇게 생겼구나. 나는 이게 막 끈적끈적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건조한데?
음.
진짜 한번 먹어볼게. 음! 근데 일단 한 입을 물었더니 여기에 이렇게 즙 같은 게 나와. 되게 짭짤하고 약간 눅눅한 감자튀김을 먹는 그 식감이야. 그리고 뭔가 쫄깃쫄깃하지만 막 엄청 질기고 그러진 않아.
그러면 무시무시한 아내가 추천하는 간식으로 별 몇 개야?
다섯 개 중에 이 찹쌀 마라방은 일 점 오 개? 나는 좀 너무 맵고 자극적이어서 나는 내 입맛엔 안 맞아. 그리고 이어서 실곤약을 사왔어. 가다 보면은 이걸 많이 먹더라고. 궁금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생긴 거는 오징어 같이 생겼어. 오징어를 말린 것 같다는 느낌일까?
내가 좋아하는 비주얼은 아니다. 빨리 먹어봐.
음! 이거 맛있다. 마라 맛이 세게 안 나. 혀가 얼얼해지지도 않고 곤약 같은 느낌이라기보다 오징어를 먹는 느낌 같기도 하면서 곤약 같기도 하고 알쏭달쏭한 그런 맛?
음, 그래서 별점 몇 개야?
이거의 별점은 이 점!
오, 아까보다 높아졌네.
어, 나는 찹쌀 마라봉보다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산진우어 향라웨이? 이름 되게 어렵다. 오! 보여 보여 보여. 오징어인가 봐. 어, 근데 비주얼이 조금 <laughs> 이런 비주얼일 줄은 상상도 못하고 사왔지.
오, 어. <laughs> 여보, 나 이거 보니까 떠오르는 게 있어.
어, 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강아지 똥을 밟은 모습이야.
응? 맛있어. 되게 짭짤하니 이게 오징어 맛이 나긴 하는데? 대체적으로 매콤하면서 감칠맛 돌면서 짭짤해. 내 생각에는 간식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자극적인 것 같고 왠지 밥 반찬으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음, 오케이. 별점 나갑니다. 산진우어 향라웨이의 별점은 삼 점! 그럼 다음! 나는 오늘 새우도 먹고 싶었다고. 그래서 새우 곤약이라는 걸 갖고 왔어. 근데 봐봐, 비주얼 한번 보여줄게. 칵테일 새우 같은 느낌인가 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얘는 좀 더 간이 세고 엄청 말캉말캉 쫀득쫀득해. 어, 근데 진짜 매워! 이거 진짜 매워! 와!
아, 뭐야. 그럼 뻘둥이들은 먹으면 안 되겠다.
이거 먹지 마세요. 너무 매운데? 진짜 맵다, 맵다. 와, 땀이 송글송글 나고.
여보, 이제 그거 그만 먹고 빨리 별점 매기고 다음 걸로 넘어가자.
음, 별점은요? 뭐하네? 먹으면 먹을수록 끌리는 이 느낌. 저는 삼 점 오 점! 와, 너무 매워. 천천히 먹다 보니까 내가 마라 맛을 알게 됐나 봐. 그런데 건강에는 아무래도 너무 자극적이니까 많이 먹는 건 몸에 해롭겠다. 그치? 매운 걸 잠재워줄 오, 뭘 먹어볼까? 햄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무인 간식점에서 햄버거까지 먹어볼 수 있다니 나 너무 재밌는 거야. 어? 그런데 만들어 먹어야 되나 봐. 양상추. 이거는 빵인가 봐.
그거는 소스니까 중간에다가 찍어보자.
딸기잼 같아, 맞지? 짜잔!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어때?
아주 달콤하고 매운 입맛을 싹 잠재워주는 달콤한 그 맛.
이거는 별점이 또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런데 너무 달다. 이거의 별점은 폭신폭신한 식감과 아주 달콤한 설탕의 그 맛이 나서, 하지만 난 너무 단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점수는요? 삼 점입니다. 치즈! 이게 늘어나는 치즈츄. 내가 샀을 때부터 봤더니 개봉 전 체온으로 부드럽게 만든 후 꺼내어 쭉 늘려보세요 라고 적혀있더라고. 자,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노란색일 줄 알았는데 노란색은 아니네? 나는 이게 치즈라 그래서 노란색일 줄 알았거든? 그런데 어, 향기는 어, 무슨 향기지? 이거 향기가 복숭아 향이야. 먹어볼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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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난다, 늘어난다, 늘어난다. 뭐야, 늘어나다 말았잖아?
<laughs> 먹어보니까 식감도 마이쮸 같은 느낌이 나고 이게 아주 쫀득쫀득 붙으면서 이건 진짜 늘어나는 치즈는 아니었고 치즈처럼 먹을 수 있는 캔디류의 간식인가 봐. 저의 별점은요, 이 점 드리겠습니다. 논뚜렁! 그 추억의 과자야. 정말 오랜만에 먹는데
이거는 맛 평가할 게 없겠다.
그래, 맞아. 옥수수의 그 맛이지. 근데 이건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음, 오독오독. 음, 역시 우리의 추억의 논뚜렁 별점은요, 난 사 점을 줄게. 단단한 식감이라서 이 조심해야 돼요. 막 먹었다가 막 깨질 수도 있어.
이거는 스프레이 같은데?
그치? 이게 이름은요, 큐티라고 적혀있고요. 여기 밑에 보니까 혼합 음료라고 적혀있어. 이게 어떻게 음료지? 이거 막 머리에 뿌리는 건 아니겠지?
아, 아니야, 아니야.
먹어볼게요. 아! 엄청 새콤해. 포도향을 샀구나, 내가. 아, 새콤하면서 입안이 촉촉해지는 게 왜, 왜 먹는 거지?
난 그거 좋아했던 것 같은데.
그래? 이거 너무 신기하다. 이거의 별점을 한번 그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프레이의 별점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이 점!
그렇게 맛있진 않았구나?
나는 잘 모르겠어. 얘는 멜키스.
뭔가 귀엽다.
너무 귀엽지? 푸딩 모양이야. 젤리래. <gasps> 이거 봐!
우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정말 푸딩 같아. 아주 작고 귀엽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어떤 맛이야?
바닐라 향이 많이 나고 젤리라 그런지 겉에 뿌려져 있는 이 하얀 색깔 설탕이 엄청 달콤해. 바닐라 향이 입안에 들어가자마자 확 풍겨. 내 입맛에 조금 느끼해. 아, 우유 맛이 나는 것 같으면서 바닐라 향이 너무 강해서 저의 입맛엔 좀 느글느글한데요. 하지만 너무 귀엽고 젤리를 좋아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저의 별점은 음, 일 점 오 점.
거의 최하점에 가까운 별점을 받았네.
그런데 나는 원래 이런 우유맛 같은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런 거일 수도 있어. 좋아하는 뻘둥이들도 많을 수 있다고.
이제 뭘 먹어볼까? 고를 수 있는 여유가 좀 생겼거든? 이번에는 상큼하게 과일을 먹어볼게. 내가 바로 좋아하는 복숭아야! 꼬미볼! 내가 이걸 보자마자 내 손이 그냥 이끌리는 대로 확 잡았어. 캔디류인데 짜자자잔!
어? 젤리가 아니네?
젤리가 아니고 마이쮸 같은 느낌이랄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입안에 넣자마자 이 복숭아의 향기가 온 입에 퍼지고 있어. 음, 너무 상큼하고 맛있고 달콤해. 나의 별점은 바로 나올 수 있어. 꼬미볼의 나의 별점은요, 사 점 오 점!
응?
이거 마이쮸 그 자체인데?
어, 뭐야?
아폴로.
우리 부모님들도 먹던 거야.
우리 때는 백 원 주고 사 먹었던 것 같은데? 차게 먹어야지 얘는 더 맛있대. 추억의 간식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이렇게 투명한 접시 안에 들어가 있는데 딸기 맛을 선택해보도록 할게요. 빨대 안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 근데 이거를 이렇게 당겨서 먹어가지고 음, 음, 음.
어때? 옛날에 먹던 그 맛이야?
어, 여보, 이거는 빨대 안에 있는 거를 빼먹는 재미로 먹는 거거든. 음, 짜잔.
이야, 진짜 깔끔하게 먹었다, 여보.
이거보다 더 깔끔하게 먹으려면 좀 얼려서 먹으면 더 깔끔하게 먹을 수 있어. 음. 그리고 이거는 과일 맛이 들어간 거라서 엄청 새큼해. 아, 오늘은 여기까지 먹어야겠다. 추억의 맛 아폴로는 몇 점이냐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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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점을 줘야 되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맛은 아니지만 내가 어렸을 때 종종 먹던 추억의 음식이긴 한데 이 아폴로는 사 점 이 점!
응? 사 점 이 점? 옥수수도 그렇고 아폴로도 그렇고 추억의 음식이 별점이 높네.
추억을 먹고 사는 게 우리 아니겠어? 좋은 추억을 만들어야 된다는 게 아주 중요한 거야.
나와의 추억도 그렇게 생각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기억나라 기억나라 기억구슬 젤리 동결건조! 내 에이에스엠알 잘 담아줘. 이 소리를 좋아하는 뻘둥이도 있을 거야. 기억나라 기억나라 이걸 먹으면 기억이 난다. 어? 약간 스티로폼 같은 느낌 같지 않아?
이걸 먹는다고?
응, 이걸 먹는 거래. 동결건조니까 이런 소리가 나나 봐. 먹어볼게요.
어, 뭐야?
응?
되게 신기한 소리가 나네?
음! 뭐야, 어디 갔어? 입에서 어디 갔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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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그냥 사르르 녹아. 이거 솜사탕 아니야? 정말 맛있다. 포도 맛이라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 몇 번 아그작 아그작 씹었더니 샤르르 녹아.
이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왠지 최고 별점 나올 것 같은데?
이거의 별점은 바삭바삭하고 맛있고 달콤하고 하지만 그렇게 너무 달지도 않고 자극적이지도 않으면서 정말 적절한 이 맛! 사 점 구 점!
오, 진짜 최고 점수가 터졌네.
맛있어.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처음으로 무인 간식점에 가서 만 원으로 여러 가지를 사봐왔는데요.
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게 많더라고요.
정말 다양하고 많은 것들을 살 수 있었어요. 만 원이 결코 적은 돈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한 가지 느낀 점이 있어요.
느낀 점이요?
아니 아까 여보가 만 원 처음 받았을 때 배달 음식을 먹을까 놀러 갈까 생각했잖아. 그때는 만 원이 엄청 적게 보였는데 무인 간식점을 가니까 굉장히 충분한 금액이었잖아.
맞네. 생각보다 만 원이란 돈은 많은 걸 살 수 있는 큰 금액이었어.
맞아. 우리가 어디에 쓸지 그리고 어떤 걸 원하는지에 따라서 같은 돈이더라도 얻을 수 있는 행복의 크기가 다 다르더라고.
그러네. 우리 뻘둥이들도 있는 거에 감사하고 더 많은 행복들을 누리며 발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컨텐츠에서 만날까요? 안녕!
안녕.